지금 남강호 선생님이 광배근이 옆으로 넓게 펼쳐지는 대표적인 운동인 lat pulldown을 하고 있는데 이 팔꿈치가 얼마나 펴지는지를 우리 회원님들께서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저는 이 방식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방식인데 남강호 선생님 팔꿈치를 한번 보십시오. 아까에 비해서 얼마나 펴지는지 이게 포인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남강호 선생님하고 lat pulldown으로 시범을 보여드리지만 풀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수직 운동, 와이드 그립 모든 운동에 통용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등 운동을 하실 때 광배근에다가 텐션을 유지를 잘 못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원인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팔꿈치를 자꾸 폈다가 접는 거에 신경을 쓰시고, 뭔가 내가 중량을 잡고 있는데 이 중량이 몸에서 멀어졌다 가까워지는 거, 여기에다만 포커스를 두시니까 등 운동을, 등 근육을 제대로 사용을 못 하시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명쾌하게 도움을 드릴 텐데, 자, 선생님 일단 백 포즈 중에 back double biceps 포즈를 한번 보여주실까요? 지금 back double biceps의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lat pulldown이나 풀업을 할 때 등이 늘어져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윗가슴을 벌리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등이 수축을 했죠. lat pulldown과 풀업과 똑같아요. 여기서 이완을 할 때 그냥 손을 보내고 팔꿈치를 피는 게 아니라 윗가슴을 들어놓은 상태로 제대로 보내게 되면 등에 강하게 텐션이 들어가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at pulldown과 수직 운동과 이 back double biceps 포즈는 완전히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포징을 잘 잡는 분들이 lat pulldown을 잘하는 겁니다. 이게 근데 무슨 연관성이 있냐고 우리 회원님들께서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윗가슴을 벌려놓은 상태에서 이게 지금 등이 수축된 거죠. 여기서 이완을 할 때 손이 쭉 가려고 하면 등에 텐션을 줄 수가 없어요. 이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lat pulldown 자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윗가슴은 무조건 들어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피는 게 아니라 접어놓은 상태에서 몸에서 팔꿈치가 멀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텐션을 제대로 유지하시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lat pulldown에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윗가슴을 벌리고 올라갑니다. 자, 윗가슴을 쭉 벌리고 올라갔어요. 아까 전에 등에 강하게 텐션을 주면서 펼치기 바로 그 직전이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손을 보내고 팔꿈치를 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이걸 잡아놓은 상태에서 등이 빠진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힘을 단단하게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만약에 팔꿈치를 피고 손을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 텐션이 빠져버려요. 그냥 스트레칭이 됩니다. 다시 윗가슴 들어놓고 올라가고 스톱. 거기서 팔꿈치 관절 안 필 겁니다. 그대로 팔꿈치 접어놓은 걸 유지하려고 하시면서 얘만 다 갔으면 멈춰야 돼요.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얘가 얼만큼, 손이 얼만큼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신경을 꺼버리세요. 나는 팔꿈치를 안 필 거야. 이렇게 하시면 기존에 운동하시는 것보다 팔꿈치가 많이 안 펴지고 이 바가 몸에서 많이 안 멀어집니다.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얘는 다 늘어났습니다. 항상 등 운동이 되는 원리는 뭡니까? 얘는 중량을 잡아주는 역할밖에 안 해요. 항상 이 상완이 몸통과 가까워지면 수축이 되고요. 이 상완이 몸통과 멀어지면 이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얘만 피겠다라는 생각, 얘만 멀리 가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등 운동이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포인트를 여기에다, 그리고 팔꿈치 피는 거에 두지 마시고 이 팔꿈치 상완이 몸통과 멀어졌다가 최대한 이걸 접어 놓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접어 놓으려고 해도 이 무게 때문에, 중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살짝 펴지게 돼 있어요. 딱 여기까지만 통제를 하셔야 됩니다. 이 모든 내용이 제가 쓴 이 책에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다 구매하셨죠? 양선수의 온라인 PT, PT 바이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PT를 받아보셨는데 영 시원찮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PT 받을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 요거 한 권이면 됩니다. 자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도 구매하실 수가 있고 전국 서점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큰 도움 될 겁니다. 오늘은 남강호 선생님하고 우리 회원님들께 랫풀다운 잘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핵심은 포징입니다. 포징을 생각하시면 랫풀다운 역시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